What up 여러분, 반갑습니다. KIOFF입니다. 오늘은 요즘 트렌드인 러닝코어 무드에서 사용하기 좋은 선글라스에 대한 얘기를 해볼 겁니다. 그러니까 어, 너 러너야? 하고 물어보면 음, no, 절대 아니죠. 그러니까 이제 저 같은 사람을 보고 패션 러너 뭐 이런 식으로 부르는데 그 말도 틀렸어. 그러니까 나처럼 오 킬로미터도 제대로 못 뛰는 이런 사람은 패션 러너라고 불리는 것도 좀 아까워. 하, 그러니까 오늘은 진짜 러너들이 쓰는 이런 선글라스들이 아니라 러닝코어에서 패션으로 쓰기 좋은 이런 선글라스를 한번 야미하게 알아봅시다. 요즘 트렌드가 러닝코어다 하면서 온러닝, 뭐 세티스파이, 디스트릭트 비전 이런 브랜드들이 좀 힙하게 올라오면서 진짜로 이제 러닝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졌나요? 사실 난 그건 잘 모르겠더라고. 그러니까 이걸 진짜 러닝으로 풀어낸다기보다는 패션으로 풀어내시는 분들이 좀 많아진 것 같은데, 이런 걸 보고 우리는 뭐 패션 러너, poser 뭐 이렇게 놀리시더라고요. 어, 찐 러너분들이 보면 좀 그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사실 이 문화라는 게 이렇게 동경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좀 생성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뭐 진짜 러너만 러닝웨어를 입을 수 있고, 진짜 hiker만 뭐 트레킹 웨어를 입을 수 있고, 진짜 군인만 밀리터리 웨어를 입을 수 있으면 이 패션이라는 게 너무 재미없잖아. 물론 이걸 이제 입으면서 내가 진짜라고 표현을 하면 조금 그렇지. 그러니까 패션을 자신을 표현하는 뭐 하나의 놀이 정도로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신선하게 다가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새로운 브랜드를 발굴하고 새로운 기능을 체험해보고 이런 그 과정 자체가 굉장히 즐거워지잖아. 그러니까 오늘은 패션으로 쓰기 좋은 러닝코어 무드의 선글라스에 대한 얘기를 해볼 겁니다. 근데 제가 이걸 써보니까 뭐 러닝뿐만 아니라 뭐 여행이라던가 액티비티 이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더라고. 그러니까 진짜 러너분들은 이거 영상 보시고 오늘 맴매 하시면 안 됩니다. 예. 첫 번째는 오클리의 아이자켓 리덕스입니다. 요거는 한 일, 이 년 정도 전부터 여러분들이 한번 들어보셨을 텐데, 이게 gorpcore 트렌드가 오면서 이제 대중들한테 알려지기 시작한 브랜드란 말이에요. 근데 사실 이게 뭐 gorpcore뿐만 아니라 액티비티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많이 사용하고 있는 이런 스테디 브랜드거든요. 이게 브랜드를 가볍게 살펴보면 미국 브랜드로 원래는 이제 이런 오토바이 용품들을 제작하다가 오토바이 고글을 개쩔게 만들어서 이제 선글라스를 만들게 된 뭐 그런 브랜드다. 뭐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기능성이 굉장히 좋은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오클리 선글라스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이런 편광 렌즈 같은 이런 기능성 렌즈인데, 제가 착용하고 있는 이 아이자켓 리덕스도 편광 렌즈를 사용해서 뭐 반사광을 잡아주다 보니까 확실히 일반 렌즈에 비해서 눈이 편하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 아이자켓의 특징 하나가 또 있죠. 이렇게 선글라스가 고글처럼 휘어져 있다는 건데, 그래서 얼굴을 이렇게 감싸는 느낌으로 착용이 된다. 제가 이 제품을 처음 받아봤을 때는 좀 당황했어요. 이게 뭔가 이런 플라스틱 장난감을 받은 그런 기분이라고 해야 되나? 굉장히 가볍고 말랑말랑 하더라고요. 이게 뭐 오 미터라는 고탄성 소재로 제작이 되었다고 해요.
어, 저는 이걸 처음 만져보는 느낌이라서 음, 좀 장난감 같더라고. 그리고 지금 들어가 있는 렌즈는 뭐 편광 프리즘 렌즈인데 이게 다른 선글라스들의 렌즈들과 다르게 뭐 유리창이나 뭐 물 같은 데서 반사되는 이 반사각까지 차단을 해줘서 보드 탈 때나 여행 갈 때, 스쿠버 할 때 이럴 때 진짜 눈이 편하더라고요. 근데 단점이 하나 있는데 이런 거. 이게 핸드폰이나 액정 같은 화면이 안 보여. 그래서 운전할 때 좀 편하긴 한데 내비가 안 보여서 못 쓰겠더라고. 하여튼 이게 이렇게 가볍고 기능성이 좋은 선글라스다 보니까 뭐 등산, 낚시, 러닝, 뭐 하이킹 정말 많은 액티비티 활동에서 사용이 되고, 또 심지어 이게 이렇게 마이클 조던 같은 헤리티지 있는 분도 착용을 했다 보니까 굉장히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이게 또 국내에는 이제 고프코어 씬에서 유행을 타면서 뭐 로꼬 형님이라던가 굉장히 많은 셀럽들이 착용을 했었는데, 하... 씨, 나만 이렇게 이상해 보이는 건가? 하여튼 이게 이렇게 기능성이 좋은 제품이다 보니까 러닝코어 무드에서 사용을 해도 굉장히 괜찮은 제품이다. 예. 이제 두 번째는 레이벤의 발로라마와 대디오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두 제품 모두 현직 러너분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한다고 알고 있는 선글라스인데, 이게 이제 러닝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굉장히 쓰기 괜찮은 선글라스란 말이지. 그러니까 이게 제가 봤던 영화 포드 브이 페라리에서 나왔던 발로라마 모델인데, 하, 씨, 이거 보니까 진짜 빨리 사고 싶다. 레이벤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선글라스의 대명사라고 해도 될 정도로 정말 유명한 브랜드다 보니까 설명하기가 사실 입 아픈데, 레이벤의 대표적인 선글라스를 보면 뭐 군용으로 사용된 에비에이터 선글라스라던가 우리가 선글라스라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쉐입을 지닌 웨이페어러, 그리고 그 외에도 정말 많은 셀럽과 영화에서 등장한 게 바로 이 레이벤이라는 브랜드인데, 사실 이 선글라스의 역사가 레이벤의 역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예, 그런 브랜드입니다. 이거 봐봐, 나도 지금 레이벤 선글라스를 몇 개씩 사고 있다니까. 역시 뭐 클래식은 영원하다 그런 거 아닐까? 하여튼 지금 제가 소개하는 레이벤의 발로라마와 대디오 모두 고글형으로 생긴 선글라스인데 이게 조금 둘이 차이가 있긴 하더라고요. 쉐입이 발로라마 같은 경우는 조금 위로 올라간 모습, 대디오 같은 경우는 좀 플랫한 모습이 보여지는데 이게 전면부만 봐도 캐릭터의 차이가 좀 느껴지죠. 그리고 좀 독특한 점은 이 렌즈가 레이벤 특유의 유리 렌즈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지금 보이는 이런 유리 렌즈가 들어가 있다는 건데 뭐 유리가 들어가서 좀 무겁지 않을까 하는 걱정은 좀 듭니다. 그러니까 둘 중에서 조금 더 날카롭고 강력한 이미지를 원하면 발로라마를, 조금 더 무난한 걸 원하면 대디오 제품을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사실 둘 다 일상에서 러닝 무드를 녹이기에는 괜찮아 보이긴 합니다. 세 번째는 몽벨의 트레킹 선글라스입니다. 아니 뭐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건 러닝용이 아닌 트레킹용 제품이거든요. 아니 생각해봐, 사실 몽벨은 트레킹 브랜드잖아. 하여튼 뭐 이 제품 같은 경우가 오클리 아이자켓의 대체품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구하신다고 알고 있는데, 저는 이제 아이자켓의 실버를 구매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블랙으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몽벨은 일본의 아웃도어 브랜드인데 뭐 최고의 퍼포먼스를 위해서 초경량성을 추구한다 라고 하는 뭐 그들의 말처럼 정말 가볍고 기능적인 것들이 많은 브랜드예요. 근데 왜 러닝 브랜드를 얘기하다가 이런 트레킹 브랜드를 추천하냐고요? 얘네가 이렇게 경량화에 목숨 거는 브랜드다 보니까 진짜 뭐 트레킹뿐만 아니라 러닝, 운전, 액티비티 정말 모든 상황에 편하더라고. 구매하면 이렇게 동그란 케이스에 들어가 있는데 이제 요 안에를 열어보면 안경 닦기와 선글라스 본품이 있습니다. 아이씨, 이거 접혀있는 거 봐봐. 아주 아름답다 진짜. 이렇게 무게도 가벼운데 이렇게 수납성까지 좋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요걸 구매한 뒤부터는 가방에다가 대충 이렇게 요거 접어서 때려놓고 다닌다니까. 접히는 걸 보면 요 다리에서 한 번, 요 렌즈 앞부분에서 한 번, 중앙을 접을 수 있는 코 부분에서 한 번, 그리고 쓸 때 보면 요 쉐입 자체가 살짝 얄쌍하게 되어 있어서 날카로운 느낌이 있는데, 요게 다른 선글라스들에 비해서 그렇게까지 막 심한 편은 아니라서 부담될 만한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 그리고 코 부분은 고무로 되어 있는 일체형, 이게 구멍이 뚫려 있어가지고 좀 시원하게 돼 있는 것 같은데 사실 뭐 체감은 딱히 되진 않아요. 그리고 다리 끝부분도 접지력을 향상시켜 줄 수 있도록 이렇게 고무로 마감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각이 보면 고글 형태로 꺾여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각이 생각보다 많이 꺾여 있더라니까? 직접 써보면 이렇게 얼굴을 동그랗게 감싸는 느낌인데 이게 진짜 편하더라고. 뭐 개인적으로는 오클리보다 조금 더 편한 것 같긴 해. 이 제품은 제가 편광 렌즈가 아니라 일반 렌즈로 구매를 했는데, 사실 편광 렌즈 같은 경우는 정말 뭐 고기능성이긴 하지만 아까처럼 단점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핸드폰이라던가 운전이라던가 뭐 현대 사회에서 액정을 봐야 되는 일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그냥 아무 때나 편안하게 쓸 수 있도록 기본 렌즈로 구매를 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뭐 평소 생활뿐만 아니라 러닝에서도 이렇게 가볍게 착용할 선글라스를 찾고 계시다면 요거는 정말 괜찮게 추천할 만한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진짜 러너가 아닌 제가 소개해드리는 러닝코어 무드의 패션 선글라스를 알아봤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러닝을 막 열심히 하지 않더라도 패션으로 소비되는 브랜드도 있구나, 이렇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저도 이번 영상을 만들면서 정말 많이 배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패션 러너라는 말이 주는 부정적인 느낌도 있지만 이렇게 새로운 트렌드를 찍먹해 보면서 아, 이게 내 취향에 맞구나, 혹은 아, 이건 내 취향이랑 다르구나 하고 알 수 있는 그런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뭐 여러분도 직접 한번 경험해 보세요. 이게 뭐 트렌드다 아니다, 뭐 찍먹이다, 패션 러너다, 뭐 어때, 그냥 해보면 되잖아. 해보고 맞으면 계속 하면 되는 거고, 아니면 누가 뭐라 하면 좀 뭐 듣지 뭐. 이렇게 경험해보는 게 자신의 즐거움이 된다면 저는 그냥 그걸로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잊지 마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